팔 장 사 절 모비율 P에 대한 구간 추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율 P에 대한 구간 추정의 원리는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것처럼 모평균 뮤에 대한 구간 추정의 원리하고 매우 닮아 있습니다. 아, 따라서 여러분들이 G 통계량만 잘 기억하고 있다면 큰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어떤 내용을 다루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는 X를 성공할 횟수를 나타낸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N은 표본의 개수라 보고요. N개의 표본 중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X번 나타났다라고 했을 때 표본 비율 P bar는 N분의 X로 표현되죠. 그래서 P bar는 N분의 X 이와 같이 표시가 됩니다. X는 이제 성공할 횟수를 나타냅니다. 자, 모비율 P의 점추정량이 되는 표본 비율 P bar는 이와 같다는 것을 이미 앞에서도 학습을 했었고요. 자, 여기에서 성공의 횟수를 나타내는 이 X는 이항분포를 따른다는 것을 이미 앞서 배웠습니다. 평균은 엔피가 되고 분산은 엔피큐예요. 그래서 Q는, Q는 일 마이너스 P를 나타내는 거니까 여기를 그냥 일 마이너스 P로 바꿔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공할 횟수는 이항분포를 따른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엔피가 오 이상이고 엔큐, Q는 이제 일 마이너스 P예요. 자, 엔피도 오 이상이고 엔 일 마이너스 P, 즉 엔큐죠. 엔큐도 오 이상이 되는 이걸 동시에 만족한다면은 그러면은 이 표본 비율 P bar는 정규분포를 따른다라는 것을 이미 앞에서 배웠었습니다. 평균은 표본 비율은 정규분포를 따른데요. 자, 이 평균은 모비율 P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분산은 N분의 피큐입니다. Q는 일 마이너스 P로 바꿔놓았으니까 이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서 우리는 G 통계량을 마치 우리가 어, 모평균에 대한 것을 다룰 때 어, 표준화된 어, 정규분포로 어, 근사시키기 위해서 이 G 통계량을 만들잖아요. 그와 비슷하게 어, 모비율을 추정할 때도 이 G 통계량을 다음과 같이 우리가 계산합니다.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P 루트 N P Q예요. Q는 일 마이너스 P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자, 이제 여기에서 이론상으로 본다면 여기를 이렇게 엔피큐로 표시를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는 모비율을 모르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표본 비율에 대한 정보만을 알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G 통계량을 계산할 때 여기를 우리가 P 대신에 당연히 실제 계산할 수 있는 값은 P bar니까 P bar를 이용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아, 여기 엔피입니다. 평균은 엔피예요. 그래서 엔피를 썼어야 돼요. 자, 이제 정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X는 이걸 다시 쓰면 엔피 바와 같죠. 엔피 바가 되고 여기는 엔피입니다. 분모는 루트 엔피 바 일 마이너스 P bar예요.
자, 이제 분모 분자를 n으로 다 약분해 버리겠습니다. n으로 약분하니까 p bar 마이너스 p가 되고요. 여기도 n으로 나누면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 제곱이 돼서 들어가니까 n, n제곱 약분되니까 n분의 n분의 p bar 일 마이너스 p bar 이런 모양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은 Z 통계량은 이 Z 통계량을 이용해서 이제 정규분포화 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정규분포로 이렇게 근사시킬 수 있습니다. 비슷하죠? 조금 전에 했던 우리가 그 모평균에 대한 Z 통계량을 만들었던 것과 비슷하게 우리는 모비율에 대한 Z 통계량을 만들었을 때 얘가 평균은 영이고 분산 일이 되는 정규분포, 표준화된 정규분포와 근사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그러면은 조금 전에는 모평균에 대한 예를 들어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 이런 것들을 찾았었잖아요. 자, 그, 그때 우리가 여기를 x bar 마이너스 z 이분의 알파, 우리가 백일 마이너스 알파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모평균인 경우에는, 모평균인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계산했었죠. 루트 n분의 여기가 시그마, 모표준 편차를 알고 있을 때라는 가정하에서요. Z 여기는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알파예요. 자, 이제 뮤의 백일 마이너스 알파 퍼센트의 신뢰 구간은 이렇게 구했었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본다면 대동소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모비율 P의 백일 마이너스 알파의 신뢰 구간을 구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뮤를 계산할 때 표본 평균을 계산했듯이 모비율을 계산할 때 표본 비율 P bar 마이너스, 그리고 이제 얘도 Z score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Z 이분의 알파, 그리고 여기는 자, 여기가 앞서 이게 Z score를 계산할 때, Z 통계량을 계산할 때는 여기가 X bar 마이너스 뮤, 그리고 여기는 루트 n분의 시그마였었거든요. Z 통계량을 계산할 때는, 즉 어, 모 평균에 대한 것을 계산할 때는 이걸로 계산했었죠. 여기 나와 있는 루트 n분의 시그마라는, 아, 여기 시그마예요. 루트 n분의 시그마라는 것은 바로 요 분모에 있는 요 값을 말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은 이 Z 통계량이 모비율을 다룰 때 Z 통계량은 이걸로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이거 대신에 얘를 곱하면 됩니다. 요것만 달라진 거예요. P bar로 달라진 거예요. 달라진 부분만 다른 색깔로 표시할게요. P bar 루트 n분의 P bar 일 마이너스 P bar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P bar, 그 다음에 플러스 이 Z score 값은 이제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이면 여기가 일 점 구육이 되겠죠. 루트 n분의 P bar 일 마이너스 P bar 이와 같이 됩니다.
비슷하니까 금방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와 같은 내용과 관련되어 있는 예문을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했던 내용과 내용을 여기다 써놓은 거예요. 자, 예제 팔의 오 번을 보겠습니다. 어떤 자동차 회사에서 미니밴의 생산을 계획하였는데 소비자들의 반응을 알아보려고 표본조사를 하였습니다. 천 명의 표본을 추출하여 향후 오 년 내에 미니밴의 구-, 구매 의사가 있는 사람이 몇 명인가 봤더니 바로 표본 평균이 천분의 천 명 중에 사십 명이었었군요. 그러니까 백분의 사, 영 점 영사예요. 자, 표본 비율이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향후 오 년간 미니밴을 구매하려는 고객의 비율, 모비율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해보세요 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려면 P bar, P bar 그것이 영 점 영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니까 여기가 일 점 구육이 되겠죠. 루트 천 명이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여기가 천, 그리고 P bar는 영 점 영사, 그 여기는 일 마이너스 P bar예요. 영 점 영사를 빼니까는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사가 되니까 영 점 구육이 되겠죠. 영 점 구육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영 점 영사 플러스 이걸 이제 계산기로 계산하면 됩니다. 그 계산 과정은 책에 있으니까 결과는 이제 바로 책의 결과를 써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다 계산을 해보니까, 어, 신뢰 구간이 영 점 영이팔 그리고 영 점 사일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계산하는 것, 과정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팔 장 오 절 표본수의 결정을 공부하도록 하죠. 우리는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신뢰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가 신뢰 구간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대안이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조금 전에도 설명한 것처럼 표본을 늘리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표본의 개수가 늘려, 늘어나면은 점차 점차 가운데로 평균을 중심으로 또는, 어, 모비율을 중심으로 몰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분산이 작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즉 표본의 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분산이 작아져요. 분산이 작아지니까 밀집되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은, 어, 신뢰 수준을 유지하면서 신뢰 구간의 폭을 줄이려면 그럼 얼마만큼의 표본을 추출을 해야 될까 하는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걸 계산하려면은 오차 한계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우리는 신뢰 구간을 생각할 때 신뢰 구간에서 만약에 우리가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을 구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모평균의 신뢰 구간은 앞서 우리가 다뤘던 것처럼 x바 마이너스 z의 이분의 알파 그리고 루트 n분의 시그마, 어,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고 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x바 플러스 z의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돼 있었죠. 자, 이 기호 표기를 잘 보면 x바에서 이만큼을 빼고 x바에서 이만큼을 더한 거를 말하죠. 그 말은 곧 x바가 정 가운데 있었던 것이고요. 이 점추정치를. 그리고 요 구간과 요 구간이 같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오차 한계라 얘기를 했었죠. 이 오차 한계를 D라 표시를 했었는데 바로 얘가 그 오차 한계를 나타냅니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는 Z-score 값입니다. 여기서 n은 표본의 개수고 시그마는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서 만약에 신뢰 수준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라고 했다면 이 값은 이 Z-score 값은 일 점 구육으로 정해져 있고요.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고 있고 그리고 표본의 개수를 알고 있다면 우리가 이 오차 한계가 결정이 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n을 증가시키면은, 즉 표본의 개수를 증가시키면은 이 오차 한계는 루트 n의 역수로 되어 있으니까 그 n을 증가시키면은 이 오차 한계는 루트 n의 역수만큼 감소하게 돼요. 얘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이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줄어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n이 증가하면은 처음에 하얀색 신뢰 구간이었었다가 이렇게 파란색 신뢰 구간, 더 증가시키면 빨간색 신뢰 구간, 더 증가시키면 노란색 신뢰 구간, 이렇게 점차점차 신뢰 구간이 줄어듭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신뢰 수준은 그대로 구십오 퍼센트를 유지한다라고 가정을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 신뢰 수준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것은 앞서도 설명한 것처럼 우리가 표본을 추출할 때마다 신뢰 구간 안에, 어, 그 모평균이 놓일 비율이, 즉 백 개 중에 구십오 개는 놓인다, 그 안에 있다라는 의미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신뢰 구간이 이렇게 이렇게 좁혀지는데도 불구하고서 여전히 신뢰 수준은 구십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구간보다는 이 구간에 대해서 훨씬 더 정교하다, 정밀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느 회사에서 생산되는 전구가 수명이 한 시간 이상 만 시간 이하다 또는 영 시간 이상 만 시간 이하다, 이거보다는 평균 수명이 오백 시간이라고 가정했을 때 사백구십오 시간 이상 오백오 시간 이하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정밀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왕이면 영 시간 이상 만 시간 이하보다는 이 평균이 만약에, 어, 모평균이 오백 시간이었더라 가정했을 때 사백구십오 시간 하고 오백오 시간 사이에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좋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표본의 개수를 늘려서 신뢰 구간을, 가장 최적의 신뢰 구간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거는 n을 마냥 늘리는 건데요. 그건 n을 마냥 늘린다는 것은 사실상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이 있을 수 있죠. 표본을 뭐 백 개가 아니라 만 개, 십만 개 이렇게 한다면 전구를 생산하는 회사 입장에서 본다면 생산된 전구의 대부분을 어, 표본 조사를 할 때 사용한다는 것은 팔, 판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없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마냥 이 n을 늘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절하게 우리가 이 신뢰 구간을 찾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 표본의 개수, 최소 표본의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식에서 이 루트 n하고 d를 자리를 바꿔요. 그 루트 n equal 여기가 z-score 값이고 여긴 d분의 시그마가 되죠. 이 식으로부터 양변을 제곱합니다. 그럼 n은 여긴 z 이분의 알파 그리고 d분의 시그마의 전체 제곱이 되죠. 자, 이거 만약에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을 유지한다면 여기는 일 점 구육이 되고요. 요 d는 여기가 바로 표준 오차예요. 표준 오차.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가 정해지는 거죠. 이게 예를 들어서, 어, 대략 그 좌우에 예를 들어서 뭐 다섯 시간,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백구십오 시간하고 오백오 시간 사이에 있기를 원한다면 요 D는 다섯 시간이 되는 거예요. 시간으로 따질 때. 요거는 모집단의 표준 편차예요. 이 모집단의 표준 편차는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그 전년도에 그 회사에서 제품을 생산한 거를, 어, 우리가 모집단을 다 조사했더니 정규분포를 따르고 평균 얼마고 분산 얼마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 알고 있는 정보를 쓰면 된다는 뜻이에요. 요렇게 해서 우리가, 어, 우리는 이 모평균에, 모평균에 대한 뮤에 대한, 어, 어떤 신뢰 수준을 유지하면서 표본의 개수를 얼만큼 추출을 해야 될까? 최소 이거 이상을 추출하면은, 어, 이 신뢰 구간을, 어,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모 집단의 이 표준 편차를 모르고 있다면은, 그리고 소표본이라는 것, 즉 정, 전, 전체 집단이, 전체, 어, 모집단이 정규분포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어, 모집단의 이 표준 편차를 모르고 있다면은 그때는 우리가 표본을 이용해서 만든 표준 오차를 갖고 계산하게 되고, 더욱이 소표본이라면은 T분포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지요. 자, 이제 그럴 경우에는 여기가 다음같이 바뀌어집니다. T 이분의 알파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아니라 여기, 여기는 S 표준 오차를 갖고 계산한다 했었죠. X bar T의 이분의 알파 엔 마이너스 일 루트 n분의 여기다 S 이렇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도 이 값이 바로 오차의 한계가 됩니다. 그래서 오차의 한계 D는 T의 이분의 알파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루트 n분의 S가 되고요. 자, 이 식에서 루트 n분의 루트 n하고 d를 바꿔요. 루트 n t의 이분의 알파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d분의 s가 되고, 이 식으로부터 n을 찾기 위해선 양변을 제곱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을 우리가 신뢰 수준을 유지한 채 신뢰 구간을 구할 때 표본의 개수를 얼만큼 추출해야 될까 하는 얘기인데요. 이거 이상을 추출하면 됩니다라는 얘기예요. 이 등호는 최소의 표본의 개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조금 전에 했던 모비율을 가지고 계산하려고 한다면 모비율인 경우에는 P bar 마이너스 여기가 Z square였었죠. 그 다음에 여기는 n분의 P bar 일 마이너스 P bar 그리고 P bar 그리고 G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P bar 일 마이너스 P bar였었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 D를 계산할 때 여기는 분명히 P bar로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실제 우리가 계산할 때는 여기는 이제 모비율을 이용해서 계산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모비율은 예를 들어서 전년도에 이미 우리가 모비율을 다 계산, 전년도 제품, 이제 전구를 만드는 회사 입장에서 전년도에 생산된 전구에 대해서 불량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미리 조사해 놓고 알고 있었다라고 가정한다면 얘를 이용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양변을 제곱하면 D의 제곱은 equal G의 이분의 알파 그리고 n분의 그리고 P 일 마이너스 P가 되고요. 자, 여기에서 어, 양변을 제곱했어요. 여기 제곱이에요. 그, 그 다음에 이제 이 식으로부터 n은 G의 이분의 알파의 제곱 그리고 D의 제곱분의 P 일 마이너스 P 이걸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P는 이미 알고 있는 그 전구를 만드는 회사에서 만약에 이 P가 불량률을 나타내고 있다면은 이미 전년도 또는 전 분기에 만들었던 제품에 대한 모비율 값을 알고 있다면 그걸 대입을 하고요. 만약에 이런 모비율을 모르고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그때는 어, 이 피 일 마이너스 P를 계산할 때요. 여기가 P, 자, 그러면 이 피 일 마이너스 P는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제 요 부분만 놓고 본다면 마치 이건 이차 함수예요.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로 주어지는 이 차 포물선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돼요. 여기가 영이고 일이에요. P가 취할 수 있는 값은 영과 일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P, 이, 이 주황색 그래프가 피 일 마이너스 P인데요. 보다시피 P가 이분의 일일 때 이 값은 최대값 사분의 일이 나와요. 이분의 일, 여기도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사분의 일이 최대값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모비율 값을 모르면 P를 이분의 일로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전체 사분의 일이 돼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최소의 표본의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내용들은 그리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 설명했던 내용들이고요. 오차의 한계를 만족하는 표본의 개수를 각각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조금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모비율의 표본수를 결정할 때 사전에 알고 있는 비율을 이용하거나 그렇지 못하다면은 P가 이분의 일일 때 이 값은 최대값, 이 그래프를 보면 이해할 수 있어요. 사분의 일이 되므로 이 분자 부분을 사분의 일 놓고 계산하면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제 그러면 간단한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역시도 계산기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계산하는 겁니다 라는 정도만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앞에 팔, 팔의 사 번 예제와 팔의 오 번 예제에서 오차 한계 D가 각각 영 점 이와 영 점 영일이라면, 자, 이 말의 의미는 자, 중심으로부터 여기가 영, 하나는 영 점 이로 하나는 영 점 영일로 만들겠다라는 뜻이잖아요. 표본을 얼마로 잡아야 될까요? 라는 얘기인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요런 값들을 가지고 계산하겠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고 있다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고 있다면, 모르는 경우와 아는 경우를 이제 나눠서 저자분들이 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보다시피 영 점 영오니까 구십오 퍼센트를 계산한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일 점 구육이 되죠. 일 점 구육. D를 영 점 이로 잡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여기가 영 점 이가 된 거고요. 모집단의 표준 편차가 그냥 영 점 사로 주어졌다라고 가정하고 이제 다시 푼 거예요. 그랬더니 대략 십육 정도 나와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만약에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고 있다면 그러면 표본을 열여섯 개 정도는 추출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만약에 어, 모집단의 에, 표준 편차를 모르면 어떡하죠? 라는 문제가 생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T분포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야 돼요. 이때 우리는 자유도를 적절하게 넣어본 것 뿐입니다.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일이 십칠인 경우를 계산해 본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똑같이 요거 이제 T분포에 대한 그 어, T분포 값을 계산한 것은 그 뒤에 부록에 있습니다. 그걸 보고서 요 값을 찾았더니 이 점 일일영이네요. 자유도가 십칠일 때, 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T분포 값은 이 점 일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표준 편차 값을 계산한 것이 앞서 영 점 사로 나왔었으니까 그걸 그대로 이용한 거예요. 앞에 예제에서. 그랬더니 약 십팔이 나왔는데 자유도가 십칠일 경우 십팔이 나왔으니까 적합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걸 처음부터 십칠인지는 모르죠. 그래서 책을 잘 보면 처음에 자유도가 십육인 경우를 계산했어요. 엔 마이너스 일이 십육일 때 n이 십팔이니까 서로 맞지 않죠. 이건 넘기면 십팔, 얘도 십팔. 그러니까 딱 맞아 떨어지니까 십팔이면 적합하다라고 말했던 건 여러 번 계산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계산기로 여러 번 계산해서 자유도가 십육일 때, 뭐 십오일 때, 십육일 때, 십칠일 때 계속 해보는 거죠. 그랬더니 요 자유도 값을 계산했을 때 n이 십팔인 경우하고 이 표본의 개수를 구하는 이 식하고 비교해 본 결과 딱 맞아 떨어지니까 이걸 계산한 게 맞아 떨어진 게 대략 십팔이었기 때문에 아, 요렇게 놓고 풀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요 식도 십팔이고 요것도 대략 십팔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느 경우든 간에 다 충족하려면 열여덟 개 이상 선택하면 되겠구나. 최소 열여덟 개는 선-, 샘플을 추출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제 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예제, 에, 여기 팔의 오 번을 계산하는 것은 조금 전에 했던 예문을 이제 P가 영 점 오일 때하고 영 점 일일 때를 나눠 본 거예요. 그래서 모비율을 지금 우리가 모르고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계산해 보고 이렇게 놓고도 계산을 해보고 해보니까 이렇더란 얘기예요. 뭐 모비율이 영 점 이나 영 점 삼일 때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계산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비율 값을 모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고, 만약에 전혀 모르겠다라고 한다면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P를 어, 처음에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사 이렇게 놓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전혀 모르니까 처음에 영 점 오로 해봤는데 어, 이건 앞서 얘기한 것처럼 자동차를 구매하는 사람인데 이만큼이 구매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이, 이제 이, 이 n의 개수를 우리가 이, 이 수치가 아니라 좀 더 낮게 비교를 해본 것 뿐이에요. 그래서 왜 영 점 오가 나왔어요? 또 왜 영 점 일이 나왔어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 모비율을 모르니까 이게 예제 팔의 오 번이 우리가 조금 전에 풀었던 것처럼 자동차에서 구매 의사가 있는 사람을 계산하려고 했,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봤을 때, 어, 이 모비율이, 어, 영 점 오란 얘기는 그러면은 두 명 중에 한 명은 이 차를 산다 이 말이잖아요. 근데 그럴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죠. 왜냐하면 자동차가 미니밴 한 대만 있는 게 아니라 수백 종이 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럴 가능성이 높을, 높지 않을 테니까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예년에 자기네 회사에서 출고한 자동차를 구매하는 사람들이 대략 만약에 뭐 시장 점유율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자기네 회사의 시장 점유율이 만약에 이십 퍼센트다. 근데 그 중에서 이렇게 차종이 여러 종류가 있을 테니까 그래서 사실상 영 점 일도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저자분들이 대략 영 점 일 정도로 놓고 계산한 것 뿐이에요. P를 영 점 일이라 놓으면은 대략 이렇게 나옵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놓고 계산해 보면은, 어, 이제 신뢰 구간을 찾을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런, 이거는 그냥, 그냥 비교하기 좋게 그냥 놓은 그냥 모비율 값에 불과합니다. 자, 이어서 예제 팔의 칠 번을 보겠습니다. 앞면이 나올 확률 P가 알려지지 않은 동전에서 P를 추정하기 위하여 동전을 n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어, 비율이 P바를 이제 계산해 봤어요. 근데 P바가 참값 P로부터 영 점 일 이내에 있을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되기 위한 n의 값은 얼마일까요? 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그러면 D의 값을 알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확률 값도 알려줬어요. 그래서 그 n을 구하라는 얘기 역시 계산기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계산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영 점 구구가 되는 Z-score 값을 찾아보니까 대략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모비를 모르니까, 왜냐면 앞면이 나올 확률을 전혀 모르는 상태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사분의 일을 가지고 추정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쭉 해보니까 대략 이렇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되기 위한 확률이 나오려면 최소한도 동전을 몇 번 던져야 되나요? 그러면 백육십육 번 이상을 던지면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 문제 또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 앞 시간에 배웠던 점추정, 그리고 이 시간에는 구간 추정 이와 같은 내용들을 살펴봤었습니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것은 통계적 추론의 한 과정입니다. 이어서 우리는 제구 장 우리가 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